태권도는 함께하는 소통이다. 엄마, 팀장님이 아닌 당당한 나로서 내 이름을 찾는 시간을 갖는 여성들이 여기 있다.
매일 반복되는 육아 직장 생활이지만 좀 더 활기차고 폭넓은 대인관계를 유지하고 싶었어요. 그러다 보니 체력도 나를 돌아보는 시간도 부족하더라고요. 태권도는 혼자 운동하는 것이 아니라 다양한 사람들과 함께 대화하며 수련해서 그런지 시간 가는지도 모르게 즐겁게 하고 있어요. 운동을 하기 전에는 어깨가 많이 뭉쳤는데 지금은 정말 가벼워졌어요.
예원이 예수 엄마예요. 먼 지역에서 이사와 친구들도 없고 모임을 가도 아이들의 이름으로 예원이 엄마로 불렸는데요. 새로운 친구들을 만나게 되고 같이 운동하다 보니 눈만 마주쳐도 웃음이 끊이지 않아요. 처음엔 하루에도 몇 번씩 제 이름을 불러 처음엔 부담스러웠는데요. 지금은 너무 익숙해요. 또 태권도는 띠에 올라가는 재미가 있더라고요. 전 제가 승부욕이 이렇게 강한지 몰랐어요.
Hi, I'm Esther from New York. When I first came to Korea, I was very lonely. Through Taekwondo, I was able to make many friends and to lose weight. When my mom came to Korea last year, she cried. When she comes next year, I want to make her cry even more.
누군가 나의 소중한 이름을 불러주기 원한다면 주저없이 태권도장으로 나오세요.